안녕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 리치랑 애견 수영장을 가기 위해서 강남 서초구에 있는 어반도그라는 애견 수영장에 왔습니다. 지금 눈앞에 강아지 수영장이 있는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리치, 수영장이야 수영장. 리치, 강아지 소리나? 강아지 소리나? 빨리 들어가고 싶어? 빨리 들어갈까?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안녕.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 저거 설마 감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가 감자야.
나 얘 감자인 줄 알았어.
아니야.
감자 여기 있다. 안녕. 리치 안녕. 얘 짱 크다. 감자! 감자! 감자 왜 이렇게 많이 컸어? 리치 겁먹었어? 너 때문에 시끄러워서 촬영 못하겠다. 니 때문에 촬영을 못하겠잖아 임마! 조용히 해! 감자랑 인사해. 과연 감자랑 또 싸울 것인가?
감자야, 그러면 안 돼.
근데 물 추운 거 아니야? 자, 수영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감자는 벌써 물놀이해.
감자! 여기 강아지 구명조끼도 있어요. 리치 저 친구랑 친해져봐. 어, 오줌 쌌어. 오줌 싸고 도망갔어. 감자 발 씻어야지. 인사해. 감자의 주인이에요.
안녕하세요. 감자 엄마입니다.
감자 너무 컸어. 지난번에 감자 봤을 때 진짜 조그맸는데 와, 진짜 크다. 통감자가 됐어. 통감자가. 어? 리치야, 너는 왜 안 컸냐 몸이?
미치야.
리치는 하나도 안 컸어요. 리치 한 세 배가 됐네 감자. 자, 바지를 갈아입고 리치를 본격적으로 수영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생각보다 넓은데, 어, 얘 너무 좋아. 나 이런 강아지 너무 키우고 싶어.
얘 귀엽지?
너무 귀여워. 안녕. 응, 안녕. 어디가? 가지마. 감자 분리불안 되게 심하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얘 진짜.
이거 분리불안 이거 훈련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
강, 강형욱 씨한테 맡겨.
아.
<laughs> 자, 옷을 갈아입었는데 무슨 정육점 아저씨. 고기 썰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오시면은 수영복을 따로 준비 안 하셔도 여기 뒤에 수영복이랑 탈의실이랑 다 있고, 수영장을 이용하시려면 만 천 원을 결제를 하셔야 되고, 여기 기본 입장료가 육천 원입니다. 총 합하면 이만 천 원 정도 하는데 뭐 그 정도면 뭐 우리 강아지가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리치가 들어가기 전에 발을 좀 씻어야 돼요. 강아지 욕조가 있어요. 간단하게 발을 씻기고 수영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 씻자. 기다려. 어우, 난리를 쳐요, 난리를. 어휴. 수영장 들어가자. 가볼까, 리치? 수영하러 가볼까? 얘 근데 수영 못하는 거 아니야? 자, 리치.
뭘?
오, 물 따뜻해.
그치?
물 따뜻해요, 따뜻해.
어디로 가, 얘?
리치! 아이고, 수영 잘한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살려줘? 리치야, 너 구명조끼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귀여워. 너 수영 되게 잘한다, 리치야. 생각보다. 자, 얼마 전에 리치가 수술을 했기 때문에 재활치료에 좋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치 누구세요? 털빨? 리치 털빨?
그러면 안 되지.
감자는 수영을 진짜 잘해요.
혼자 놀아, 여기서 그냥.
너 수영, 너 수영 선수냐? 일단은 헤엄이 되게 리치랑 다르게 스무스해.
어, 예.
<laughs> 엄마 따라가는 거 봐. 고기 엉덩이.
엉덩이 봐.
엉덩이. 고기 엉덩이. 리치야, 너 들어와. 리치 일로와. 리치. 리치. 일로와. 기다려. 자, 구명조끼를, 야, 일로와. 구명조끼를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조금 깊어갖고 리치한테는. 기다립니다, 리치 선수.
아, 진짜 귀여워.
자, 리치 구명조끼 했고요.
감자 일로 와.
자, 다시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가 수영하고 싶다, 여기서.
어.
여기 물이 너무 따뜻해갖고.
그치, 너무 좋지.
입수합니다. <laughs> 어, 저거 봐. 리치의, 리치의 발헤엄. 처, 처, 처절한 몸부림.
살려주세요.
얘는 수영을 즐기질 못하네, 감자처럼. 리치 일로와. 과연 리치는 들어올 것인가? 리치! 일로와. 그는 들어오지 못하고 낑낑대기만 하고 있다. 이게 정상인데 제가 아까 구명조끼를 반대로 채워놨었어요. 미안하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수영한다. 수영한다. 공중 수영. 여기 들어가자. 너 거기 있어, 그럼 리치야. 감자! 리치. 음... 물에서 좀 적응을 시켜야겠어. 진짜 감자는 주인 잘 따라다닌다. 오! 오! 혼자 뛰어내렸어. 리치!
오, 용감하네.
오, 이제 잘하는데, 수영.
오, 남자네, 남자.
아까는 되게 허둥지둥거렸는데 지금 잘해.
아, 왜 이쪽으로 오세요?
어, 미끄럼틀 타는 거야? 리치 선수 갑니다! 우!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우리 리치. 아주 잘한다. 얘는 진짜 지치지도 않고 계속 수영을 하네.
혼자 계속 잘해.
<laughs> 엉덩이, 엉덩이 너무 웃겨, 이거.
얘 혼자 잘 놀아.
물이 튀기지 않고 엄청 스무스하게.
프로야, 프로.
프로 선수네. 수영 선수네, 수영 선수. 감자. 어? 넌 물 무서워하니까 여기 있어. <laughs> 리치의 허공나무. <laughs> 엠마, 엠마, <laughs> 엠마, 엠마. 일로와. 나 버리고 간다. 리치 아빠 버리고 가. 안녕. 아빠 버리고 가. 옳지. 야, 잘하는데. 야, 되게 빠르다, 너. 야, 진짜 빠른데? 어. 야, 나보다 잘해, 얘가 수영. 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왜 하필 그쪽으로 가는 거야? 야, 왜 거기서 그 껴가지고 그러고 있어? 리치 몇 초 만에 오나 한번 볼까? 과연 여기까지 몇 초 만에 올 것인지. 스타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오, 십일 초 만에 왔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 알았어, 알았어.
와.
착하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 근데 여자한테 갔잖아, 결론은. 또 결론은 여자잖아, 너. 자, 감자랑 리치랑 수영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볼까?
가자! 리치야, 리치야, 넌 할 수 있어!
야, 어디가?
리치야, 일로 와! 리치 일로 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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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리치 승! <laughs> 우리 리치 잘했어. 수영 잘하네. 응? 리치 물놀이 이제 익숙해졌나봐.
어, 재밌나 봐.
이제 잘 놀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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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수영장이 되게 좋아요. 마음 같아선 제가 수영하고 싶은데 옷을 안 가져와가지고. 너무 오래 있으면은 사람도 그렇고 강아지도 그렇고 추우니까 감기 걸리니까 나가자 이제. 수영 잘했어? 근데 확실히 처음 했을 때보다 지금은 되게 안정적이고 겁이 많이 사라졌어. 자, 이제 리치를 씻겨봅시다. 일로 와.
얘랑 비슷한 거 같아.
리치 목욕하자. 어이구 힘들어. 앉아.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해. 어이구 개운해. 어, 이 애견 드라이기 되게 편하네.
한 번 더 말리자, 리치야. 여기 들어가라. 자, 들어가라. 오호. 저 안에서 클래식도 나온대요. 리치야, 거기서 얌전히 털 말려. 감자 안녕? 어, 나 이거 하나 갖고 싶다. 나 원래 이거 살라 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한 백오십인가 이백인가 하더라고.
아, 진짜?
노래 나와 거기서? 뭔 노래 나오고 있냐 거기서? 응? 꺼내줄까? 형님 해봐. 형님 하면 꺼내줄게. 다 됐네. 나와. 둘이 놀아. 둘이 이번엔 싸우지 말고 놀아. 저번엔 싸웠잖아 엄청. 인기 스타 리치. 야, 얘 진짜 너무 크고 멋있다.
친구네 가방이야. 어머, 깜짝이야.
리치는 저기 껴서 못 놀 것 같아요. 리치 집에 가자 이제. 아이고 이뻐. 너 뭐야? 인형이야? 인형이야? 너무 이쁘다 얘. 어, 키우고 싶어. 너, 너 되게 너무 귀엽다. 뭐야 너. 껌댕아. 너무 귀여워. 리치야 이제 집에 가자. 재밌게 놀았어? 리치 들어가. 옳지. 나는 너 들어가려고? 얘들아, 리치 가야 돼. 나와주렴. 가자, 집에 가자.
감자야.
집에 가기 싫은 감자.
들어가.
<laughs>
야, 들어가죠.
야, 얘가 들어가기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가방이?
아, 조금 작아졌어.
큰 걸로 사야겠는데.
어. 근데 이것보다 더 큰 게 없어, 요즘엔. 감자야, 들어가세요.
<laughs> 구겨넣는다, 구겨넣.
<laughs>
야, 안녕 얘들아. 아, 저희 지금 강아지 놔두고 밥 먹고 와가지고 리치는 실컷 놀고 물놀이도 실컷 즐겼습니다.
네.
예. 우리 강아지 펜션 가기로 약속했어.
야, 트램폴린도 가기로 했어.
어, 강아지 펜션 가기로 했기 때문에 강아지 펜션 가게 되면은 이 친구랑 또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채널 이름은 써니다혜.
써니다입니다. 구독 안 해도 돼요.
<laughs> 영상 잘 안 올려요.
<laughs> 맞아요.
<laughs> 다음에 만나고 우리 리치 마지막 보너스 영상 보고 가세요. 안녕.
바이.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리치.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야, 너 수영선수다. 리치 일로 와. 그치. 리치야, 잘 놀았어? 털빨. 야, 털빨.